명예를 얻죠.
명예.
지위를 얻죠. 그래서 어떤 자리를 얻어요.
음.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상승운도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진급, 승급, 그런 운도 있다라는 거예요.
진급, 승진. 음. 어.
잘 타세요, 줄을.
오, 좋네요.
꼭 나쁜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도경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저도 2025년 을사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오늘 우리 호랑이띠 분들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요.
네.
호랑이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범띠 분들은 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범띠 분들은 좀 노력파예요.
음.
되게 이제 노력도 많이 하고, 가지고 있는 재능보단 노력으로 얻는 게 더 많아요.
음.
재능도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요. 뭔가 어떤 분야에서, 자기 분야에서 어느 정도 기틀 갖고 있는 재능들이 있지만 그걸 항상 넘어서려고 하는 약간 도전 정신이 좀 많은 분들이 많다.
음. 음.
그리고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를 채찍질을 많이 한다.
음.
이런 게 있는데, 근데 조금 그러면 지쳐요. 많이 지치거든요.
음.
자기 장점도 좀 알아봐줘야 되고, 스스로는 또 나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하면서도 그게 이제 자기 위안을 좀 잘 해줘야 되는데 위안이 잘 되진 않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그래서 중요해요.
음.
자존감 지킴이가 있어야 돼요. <laughs> 옆에서.
아, 네.
그래서 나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같이 가거든요.
네.
그리고 무인생들은 특히 한 번 맺은 인연을 잘 정리를 안 해요.
아, 의리파구나.
네, 의리도 많고, 그리고 이제 노력도 많이 하고, 그리고 특히 조금 이번에 아홉수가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네.
보니까 제가 이제 병인생이 24년도가 아홉수예요.
네.
이 아홉수를 넘어가면 내년부터 또 괜찮거든요.
음.
이제 이 아홉수 때 많이 뭐가 바뀌어요.
음.
하는 업무가 바뀌어요.
음.
그러니까 분야가 바뀌는 것보다는 내가 회사를 다니더라도 승진을 했는데, 승진 기운도 있어요.
음. 음.
승진하는 기운도 있지만, 내가 이제 남들은 좀 좋은 자리, 좋은 업무를 할지 몰라도 조금 이제 좀 떨어지는 업무?
음. 음. 음.
좀 이제 그냥 사람 필요하니까 그냥 올린 거?
음.
그런 업무를 맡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승진하는 게 어때요? 어때?
음.
근데 그게 그런 게 이제 그런 걸 잘 해놓으면 내년에는 또 이제 다른 자리 또 가요.
네. 아, 그런 것들만 좀 음.
올해 내년 계속 24년, 25년도 계속 다른 자리 갈 수가 있어요.
음.
제대로 된 거 하고 싶은 거 할 수가 있고요. 아홉수 때는 답답한 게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아니었지만 올라가긴 올라갔어.
음.
이제 간지러운 거죠.
음. 더 원하니까.
간지러운 거죠. 간질나는 거죠.
음.
뭐 그런 분들이 많다.
아, 선생님, 그럼 우리 범띠분들 인생을 바라봤을 때 선생님 보시기에 우리 범띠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큰 원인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우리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
네, 예. 범띠분들은 가식 부리는 거 싫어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이제 가식 부리고, 예를 들어 사회적에서 남적인 존재가 뭐야, 그 소시오패스라고 그러죠.
음,
자기 이익에 따라서만 이렇게 사람을 막 부리려고 하는, 그러면서 자기한테 손해는 절대 안 보려고 하는, 그게 소시오패스예요.
음, 음, 음,
사람이 조금씩 손해보면서 사는 거지.
음,
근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골치가 아픈 거예요. 왜?
음, 음,
여기서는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손해 안 보려는 사람하고는 안 봐요.
음.
안 본단 말이에요. 안 만나고 상종을 안 해요.
네네네. 그쵸.
안 하는데 여기 상종을 해줘요.
네네네. 안고 가려 하는구나.
예.
아,
한번 만난 인연을 잘 끊어내지 못하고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당한 거에 대해서 참 반하기 힘들어요.
음,
근데 그거를 또 어떻게 행동도 못해요.
음,
근데 그래서 또 내적인 스트레스가 많을 거예요.
다 안고 가려다 보니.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믿음을 줬는데 오히려 그게 뭐 배신으로 돌아온다든지.
그 믿음을 주진 않아요.
아, 그래요?
어차피 그런 사람인 걸 알아요.
아, 그건 알고 가는구나.
<laughs> 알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아, 오, 굉장히, 오, 신기하신 분들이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끔 상담하면 답답해요. 이 말 저 말 해드릴 게 별로 없어요.
아, 정말, 네.
근데 간단한 거는 꺼내내면 되는데 그걸 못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정이 참 많으신 분들이구나.
그렇죠.
아, 그런 선생님, 우리 범띠분들이 뭔가 성향을 보면은 내가 힘든 일이 있거나 이런 좀 외롭고 복잡한 일이 있을 때 주변에 좀 털어놓는 분들이 많나요?
네.
아니면 혼자 삭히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털어놓기도 하고 삭혀요.
아,
왜 이거를 확실하게 아는 거예요. 어차피 얘기해봤자 이 고통을 아는 건 나거든요. 이걸 너무 잘 알아.
음, 음,
차라리 그거 모르고 그냥 이렇게 생각이 없어야 돼, 좀.
음, 네네네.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laughs> 생각이 많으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생각이 없이 조금 이렇게 풀으셔야 돼요.
음,
좀 내려놓으셔야 되는데,
음, 음,
둘 다 갖고 계셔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혼자 삭혀요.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 우리 범띠분들 이 갑진년 하는 이분들한테 좀 어떤 한 해였을까요?
네. 네. 갑진년 한 해가
음,
이제 그 원래 이제 우리가 사주로 따질 때나 이제 띠로 따질 때 원진도 있고 뭐 충도 있고 하는데, 뭐 이제 용하고 호랑이가 뭐 이제 그 뭔가 어떤 이제 명리적으로는 관계가 있고 그러진 않은데, 우리가 용호 쌍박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쵸.
용하고 이제 호랑이는 대치를 해요.
음, 음, 네네네.
대치를 하고 힘 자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힘 자랑을 하는 운이에요. 그 힘 자랑하는 게 꼭 좋은 게 아니라 좀 피곤한 일에 휘말려요.
음, 음, 아,
뭐 정파 싸움에 휘말린다든지 조직 내에서도 자기 패거리들이 있잖아.
네.
줄이 있잖아요. 그죠?
네네.
거기에서 참 피로한 감을 많이 느껴요.
가운데 껴서 좀 새우등이 터지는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다.
예. 예, 그렇죠. 내가 이 사람이 참 괜찮은 사람이 많아요.
아.
저기 이제 호랑이띠들이.
네.
근데 그 호랑이띠를 영입을 하려고 서로 잡아 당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난도질을 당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좀 힘들 거예요.
음.
그런 어떤 알력 싸움에서 중간에서 난 조용히 가고 싶은데 거기 휘말리는, 뭐 시비는 아니, 구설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운이 좀 많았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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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좀 그럼 어떻게 보면은 좀 이 갑진년 한 해도 우리 호랑이띠 분들한테 마냥 좋은 한 해는 아니었다. 어떻게 보면 좀 불편했던 일들이 좀 많았었다.
네, 그렇죠.
아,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응.
하지만 또 을사년이 또 새롭게 운기가 들어오잖아요.
네네네.
을사년에는 우리 범띠분들은 운세 어떻게 보실까요?
을사년의 범띠들은 근데 그런 부분이 확실히 다 정리가 돼요.
음.
내 노선을 확 정하셔야 돼요.
음.
내 노선을.
음.
줄 타는 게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분들인데, 딱 본인 딱 봤을 때 여기도 좋고 저기 좋고 그러지 말고 이쪽에서 이제 있는 게 마음 편하다.
음. 음. 음.
그러면 이쪽 잡고 그냥 그쪽 하세요. 그리고 그렇다고 이 당파 싸움에서 휘둘리는 게 아니라 이쪽 선택을 했어도 이제 반대파의 사람들이 자꾸 연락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어쨌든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그죠?
음. 음.
그럼 그대로 그 정도로만 상대를 해주라 이 소리예요.
네. 아.
그러면 좀 편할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는 그래서 이제 노선을 확실히 정해야지 내가 안 다쳐요.
음.
안 그러면 이제 진짜 시비, 구설, 관재, 소송 진짜 걸릴 수 있어요.
음. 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네네.
근데 노선을 확실히 정하면 내가 치리권자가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판단권자가 되는 거예요.
네. 음.
내가 소송을 걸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소송을 <laughs> 걸 수 있고, 아니면 이게 이 사람을 이제 죽이고 살리는 걸 다 이제 그런 관이라고 하거든요.
음.
살이라고 하거든요.
그쵸.
관재 구설의 그런 살이거든요.
음.
그거를 내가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는.
음. 음.
그러니까 위치를 정확하게 하세요.
아.
뭐 아니면 도라는 거죠.
괜한 오해를 살 수도 있는 거라는 거죠?
그렇죠.
음.
내가 경찰이 되든지 도둑이 되든지 둘 중 하라는 거예요.
네.
하라는 건데 경찰이 되시라 이 소리지.
음. 아. 그렇게 한다면 정말 모 아니면 도라니까 대박 나실 분들은 정말 내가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서 대박 날 수도 있는 거네요.
응. 그렇죠. 그럼요. 어떤 지위가 주어지는 거예요.
어. 아.
지위가.
네네네.
지위가 주어져야지 이 사람을 자르든 쓰든 그런 사람의 죽고 살리는 판단하는 그런 결정권자가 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음.
그냥 그래서 정확하게 하세요. 입장을 분명하게 하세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어요. 뭔가 이제 다 잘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거 나 우리 팀에서 잘못한 것 같아.
음.
그래서 그건 또 그대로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 얘기하지 마.
음. 음.
<laughs> 무조건 편 들어.
음.
그건 내부에서 싸워.
음.
밖에서는 얘기하지 말고요.
그래서 얘기하지 말고, 아.
<laughs> 그게 문제예요.
아.
<laughs> 그러지 마요.
음.
그래 노선을 확실하게 정하라는 소리가 이 소리예요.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네, 이 소리예요.
그러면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좀 그렇게 우리 범띠분들이 나아간다면은 을사년 한 해에 우리 범띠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네. 명예를 얻죠.
명예.
지위를 얻죠.
지위.
그래서 어떤 자리를 얻어요.
음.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상승운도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진급, 승급, 그런 운도 있다라는 거예요.
진급 승진.
잘 타세요, 줄을.
좋네요.
꼭 나쁜 게 아니에요.
그렇네요. 이런 것들만 잘 활용, 이 운기를 잘 활용을 한다면은 우리 범띠분들 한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분명히 있을 거다.
그렇죠. 그럼요.
좋네요.
관재가 걸리는 운에 상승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잘 쓰면. 그럼요.
맞습니다.
쓰기 나름이에요.
그럼 우리 범띠분들 선생님 아무래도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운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금전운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금전운은 상반기에 좀 괜찮은데 지위가 줄어들면서
음. 음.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뭐 급여 관련해서도 좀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좀 하반기에 가서 좀 금전이 조금 약해요.
음.
그래서 이제 명예 얻는 걸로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좀 보면은 내가 하는 맡은 업무에 비해서 받는 페이가 적정치는 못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게 회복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아, 이게 적정하다.
음.
내가 하는 일에 맞게 내가 페이를 받는구나.
네네네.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아, 이제는.
그런 운이에요.
괜찮네요, 그거는.
네, 그런 운이에요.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을사년 한 해가 우리 범띠분들한테는 전반적인 모든 것들이 한 단계 위로 상승해 갈 수 있는 그런 운기인 것 같고, 하지만 그 포인트는 내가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솔직히 한번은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좀 좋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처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맞습니다.
처세술에 대해서.
자세스레 맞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우리 범띠분들 중에서도 정말 자세하게 나의 신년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네요, 선생님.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